도전 퀴즈 풀고 지식업. 인권선언이 채택된 연도는? 마르크스주의의 주요 저서는 무엇인가? 살렘 마녀 재판이 일어난 나라는? 전국의회가 설립된 나라는? 대공황의 원인은 무엇인가? 산업혁명의 주요 발상지는 어디인가? 천문학의 아버지로 불리는 인물은 누구인가? 대영제국의 최대 영토는 언제였는가? 버지니아주 선언서의 작성자는 누구인가? 마르크스주의의 주된 이론은 무엇인가? 더 알아보고 싶은 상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행복하세요.